이분 같은 경우가 지금이 가장 해피한 순간이지 않을까. 드라마도 잘 되고 인지도가 올라가고 같이 일을 해서 서로 고충을 털어놓는 여친분도 생기고 지금 인생에 좀 꿀을 빨고 계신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살이 존나게 빠진 고경표 같은 경표미가 일본 사람이 고경표 닮았다고 하면은 요런 듯한 느낌이지 않을까. 이분의 실제 얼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얼굴에 성형한 곳이 있나, 성형한 부분이나 부자연스러운 뭐 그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고, 근데 남자친구 턱이랑 코끝이 가까운 느낌이라 그런지 이분이 웃을 때 코끝이랑 턱끝이 하이파이브하는 남의 관장미가 느껴질 정도로 이분의 실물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피부톤은 갱 black and 구릿빛. 어떠한 느낌이냐면 동네 청년이 땡볕에서 농구를 하다 그을린 피부에 길거리 농구미가 실제로 보게 되면 상당히 검은 듯한 느낌이 있고, 얼굴 사이즈는 화면에서는 얼굴도 작고 턱도 상당히 얄쌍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보는 순간 와 작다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고, 그리고 코가 길고 앞으로 뻗은 느낌보다 밑으로 뻗은 느낌이 강해서 그런지 얼굴이 실제로 봤을 때는 긴 듯한 느낌이, 두상에 비해 턱이 좁은 느낌이라 그런지 화면에는 얼굴이 얄쌍하게 나오는 게 아닌가. 그리고 예전에 볼 때마다 느꼈지만은 인중이 다른 남자들에 비해 굉장히 좀 깊은 느낌이 있습니다. 조각칼로 인중을 판 느낌? 꼴짜기 인중의 느낌이라 그런지 이분 같은 경우는 농구를 하면은 땀이 인중으로 모여서 목마른 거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수기의 웅진 코에이미가 정수기 광고하면 좋지 않을까. 예, 인중으로 물을 받아먹는 정수기 광고를 하면은 대박이 나지 않을까. 그냥 딱 보면은 뭔가 표정이 진중한데 상당히 좀 청량한 느낌까지 드는 뽀까리미까지, 피부가 구릿빛에 눈매가 올라간 느낌이라 그런지 뭔가 이분을 보게 되면 퇴폐미까지 느껴지고, 그러니까 얼굴은 종합을 해보자면은 젊은 드라큘라가 굉장히 심각한 표정으로 포카리 스웨이트를 때리고 있는 느낌? 이분 같은 경우도 나쁜 남자 역할을 하시면은 제대로 포텐이 터지지 않을까. 상으로는 뭐 여우상이라는 말도 있고 저도 처음 봤을 때 그런 듯한 느낌이 있는데 자주 보니까 시커먼 웰시 코기상의 도그상의 느낌이 많. 키는 프로필상 182에 체중은 74kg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 실제로 보게 되면 키가 더 커 보이는 이분이 화면에서는 덩치가 딱히 큰 느낌은 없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 어깨 깡패입니다. 임지연이 뒤에 숨어도 전혀 모를 정도의 문동은 나 찾아봐라의 숨바꼭질 어깨미가, 이분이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이유가 얼굴은 소년인데 이 몸, 요 몸땡이는 어른의 몸땡이, 화나 있는 몸땡이, 빡쳐있는 몸땡이, 우리 같은 남자들이랑 완전히 반대지. 얼굴은 화나 있는 쌍판떼기, 빡쳐있는 쌍판떼기에 근데 몸은 또 상당히 수줍어 있는 새색시미가 많이. 이분이 임지연 씨랑 사귀잖아요. 이도현 씨가 훨씬 어린데, 예, 살아보니까 남자 같은 경우는 나이 어린 여성보다는 차라리 연상을 만나는 게 더 오래 사귀는 것 같고 남자의 수명이 길어지는 100세 인생미가 느껴질 정도로 이도현 씨 같은 경우는 아마 100세 인생까지 살지 않을까. 임지연 씨도 봤고 이분도 봤지만 왠지 성격이 잘 맞을 것 같다는 느낌. 임지연 씨 같은 경우 실제로 보게 되면 와일드한 느낌이고 이분 같은 경우 진중한 스타일이라 잘 맞지 않을까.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여자들이 프로 회사에 꽃미남이 들어왔다고 호들갑 떨면서 가서 보게 되면 딱 정해져 있는 얼굴들이 있어요. 이도현, 정혜인, 우도환, 이재훈. 남자들이 볼 때는 도대체 왜 정말로 저게 장난하지 마. 정말 저게 잘생긴 거야? 이해할 수 없는 포스. 왠지 이분이 여성들 사이에 지나가면 잘생겼다고 수근수근할 것 같은 이 수근미가, 실물과 카메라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화면보다는 그렇게 작지 않은 얼굴, 화면보다 그렇게 작지 않은 피지컬이 많이 다겼고, 저 같은 경우는 이분은 실물이 좋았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선해 보이는 인상, 그리고 다부진 체격이 실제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연예인의 개인적인 생각, 사심, 악감정은 없습니다. 본 걸 그대로 전달 드렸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랬고, 끝으로 이도현을 본 한주르기는 이쁜 사랑을 하시길.